가나 두 사람이 x에 대한 2차 방정식, 그럼 a가 0이 아니겠네요. 푸는데 x제곱의 계수를 잘못 풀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x제곱의 계수를 잘못 풀었어요. 그럼 x제곱의 계수 이걸 a 대신에 잘못 본 a-로 봤다고 해야 되겠네. 그럼 이렇게 되지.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ABC는 모두 실수니까 한 근이 2-i면은 다른 근은 2 플러스 i가 되겠죠. 두 근의 합, 그럼 마이너스 a 다시 분의 b는 두 개 다음에 4가 되죠. 그리고 두 근의 곱 a 다시 분의 c는 4 마이너스 i 제곱 5가 됩니다. 여기서 c는 5a 다시가 되고 b는 마이너스 4a 다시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그 다음 나 사람은 x 계수를 잘못 보고 잘못 풀어 3 플러스 i를 근으로 얻었다. X의 계수를 잘못 뺐단 말은 두 근의 곱은 정확하다는 소리죠. 즉 a분의 c는 두 근의 곱 3 플러스 i면은 한 근은 3 마이너스 i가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는 10이 됩니다. 여기에서 c는 10a가 되죠. 자, c는 10a. 그럼 여기 이렇게 갖다 두면 되겠네. 5a-는 10a, a-는 2a가 되고, 그럼 여기 2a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8a가 되고, 여기 대입하면은 10a가 되죠. 뭐 c는 10a 요거 이용해도 되고요. 그럼 이제 요것은 ax제곱 b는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8ax 되고, c는 10a, a는 0이 되죠. A는 0이 아니니까 양변을 a로 나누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0은 0. 두 근은 알파 베타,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8. 두 근의 곱은 10이 됩니다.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2 알파 베타가 되고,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은 8, 8, 64 마이너스 20은 44가 됩니다.